그래, 한번 볼까 이거? 한번 매니저 모드 한번 볼까? 매니저 모드도 개비용이라길래 매니저 모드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저 매니저 모드 한 판도 안 했거든요 지금 이번 시즌에. 저 그래서 몰라요. 어, 한번 볼게요. 매니저 모드가 그렇게 심각하다며. 야, 이 정도 오버롤 차이면 내가 개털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삼 대 영은 내가 나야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개털어야 되잖아 이거. 안 걸린다고? 장담하는데 상대가 점유율 더 가져간다고요? 한번 볼게요. 어느 정도길래 그래? 한번 보자. 와, 안 걸리긴 한다. 야, 뭔가 투박하냐? 아니 씨, 야 뭐야 이 새끼 뭐 한 거야 방금? 아니 이거 뭐야? 미친놈인가? 아 잠시만. 야, 이 새끼 뭐야 진짜. 야, 심각한데 외모? 슛을 줘야지. 조골 다시. 아니 아 근데 옆에 줘. 슛 때려. 아니 아 슛 못 때리잖아 이거. 와! 나이스 나이스. 여러분 이건 넣겠지. 이것도 막 밖으로 차거나 이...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씨 진짜 못 넣을 뻔했어 심지어. 이거 맞아? 못 넣을 뻔한 거 맞아 이거? 와 근데 진짜 이거 외모 개노잼이다. 뭔 재미로 보냐 이럼? <laughs> 쇼를 한다 쇼를 해요? 이걸 패스를 줬다고? 이거 에이아이가 이거 병신을 만들어놨네요 그냥? 잠깐 자고 와도 되냐고요? <laughs> 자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심한데요 여러분? 진짜 병신인데? 아니 그냥 진짜 기회가 한 번 있었지 않아? 지금 이러면? 벤제마 기회 딱 한 번? 피케이 빼고? 전반에 공격 기회 한 번? 그만 좀 올려! 헤딩 쓰레기잖아. 어? 야 이게 왜 돼? 아니 이게 왜 들어가? 뭐야? 오, 공 뺏었어. 굴리트 가자. 빠르게 가봐, 가, 빠르게. 역습 좀 해봐, 역습. 나 공격, 나 전술 압박 조리 조직이 해놨잖아, 나, 나. 얘들아! 가봐! 나이스! 어? 어? 아니, 얘들아, 얘들아? 이건 넣어야지. 골키퍼한테 차는 거 실화냐? 아니 씨발 여기 나와 진짜로. 와 진짜 개답답하다. 이걸 이에이나 넥서스 확인을 안 하고 이거를 업데이트를 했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씨발 다 알고도 업데이트를 한 거면 진짜 말이 되나? 오케이 가자. 족구진 팀으로 간다. 제가 세드님 이겼던 팀이거든요. 엄원상 쓰고 있는 이걸로 한번 해볼게. 이거 이기면 씨...
<clears throat> 와, 뺏었어 벌써. 위더스푼! 좋아, 위더스푼 가보자. 오케이 오케이. 어디가 어디가 거기는 우리 팀이야. 어, 그 우리 지역이야. 거기다 꼴리면 안돼. 어, 잘 가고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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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야, 나 존나 안 걸려 진짜. 뭐해 임마. 아, 뭐하냐? 아니 혼자 씨발 공을 얼마나 갖고 있는 거야? 아, 얘들아 앞으로 가, 앞으로. 왜 자꾸 뭐해? 아니 진짜 뭐해? 아니 씨발 뭐해 진짜? 뭐하는 거야? 아니 와 진짜 미쳤다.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? 아, 이 새끼 또 여기서 씨발 사십오 분까지 쳐있겠네 이 개. 아우, 야야야 뭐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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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아, 아, 스트레스 받아 진짜. 아니야 이게 맞아요 여러분? 야, 지 혼자 공 쳐나가는데? 야, 근데 진짜 심각하다 이거. 너무 심하다. 아니 뭐해? 아, 뭐하냐? 패스를 좀 해, 패스를. 왜 패스를 안 해? 짧은 패스 위주인데? 아니 왜 패스를 안 해? 패스하라고 패스! 에봉아! 아니 패스를 해, 패스! 아니 뭐 또, 아, 아 패스하지 마. 그냥 드리블해, 드리블해. 알았어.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. 아, 드리블해 그냥. 아이씨. 아니 뭐 뭐해? 땅 따먹기 해? 얘들아 땅 따먹기 하니 혹시? 왜 슛을 안 해? 뭐 하는 거야? 올리자 엄원상! 이원상 가자! 올려! 아니 올 올려 올려 올려. 나이스! 와 뭐야! 야 이거 이기, 야 뭐야 이거 내가 이기는데? 떨궈주고 다이빙에 대했어. 개잘 넣는데 이거는? 내가 이기는 거 맞아 이거? <laughs> 이거 진짜 이기겠는데? 문제는 이런 게 흔하다고요? 아니 이거 진짜 심한데 이거? 나이스! 슈팅 일 대 이로 이겼습니다 여러분. 야 이거지. <laughs> 뭘 던져요? 뭘 덤벼요 형? 뭘 덤벼 형. 이거 진짜 개심하다 메모. 이거 미쳤다. 야, 이 팀으로 해도 저 형 달리기 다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진짜로. 여러분 나 이 팀으로 해도 저 형 달리기 다 따라잡는다 내가. 저 위더스푼 이런 애들로 따라가가지고 내가 다 붙어줄게 진짜. 됩니다. 어, 되네. 야 이거 수비가 안 되네. <laughs> 매니저 모드를 켜놔야 되나 그냥? 이것도 못 넣어 어차피. 어, 야 이거 들어가네? 야 이거 들어가는데 여러분? 이 자리? 이 자리 안 들어가는 자리 아니었어? 뭐하니? 얘들아 보신 분! 뭐야 이거? 아, 와 이게 그 둔한 건 확실히 있다 여러분. 이런 선수들이 훨씬 둔하긴 하다. 존나 둔해요. 그 패스를 눌렀을 때 반응 속도가 좀 느리네. 반응도가 좀 낮다고 해야 되나? 일모가 씨발 이렇게 재미없다고?
어, 뭐야, 씨발. 어, 야, 들어간 줄 알았어. 깜짝 놀랐네, 씨. 야, 깜짝 놀랐잖아. 저 먹힌 줄 알았어, 방금. 아, 존나 안 걸려. 씨발, 개같은 게임. 씨발. 아, 너무 재미없어. 할 게 없어, 씨발. 아, 족같다, 그냥. 아, 공모에서 연습해봐야겠다. 이원상 공모 가보자. 잠시만! 상대 오버를 왜 저래? 야, 나 백구십오인데 왜 내가 더 적어? 뭐야? 에... 제가 여러분 찐으로 한번 골 많이 넣어보려고 해볼게요. 진짜 찐으로 한번, 찐으로 찐게임. 오케이. 어, 어? 와, 호돈 개지린다, 슛. 근데 진짜 호돈이 슛 좆되긴 한다, 여러분. 근데 진짜로 몰라요, 저도. 개같은 게임이라. 안 할래, 안 할래, 게임. 아, 너무 지루해. 재미가 없다, 게임이. 이렇게 씨발 이렇게 없냐. 현타 오네요. 게임이 어떻게 이렇게 변한 건지 참. 할 게 없어, 이렇게. 진짜 할 게 없어.